안녕하세요. 압구정 케빈 중개법인 대표 압구정 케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압구정 현대아파트 35평 급매물건입니다. 압구정 재건축 3구역에 해당되며 조합원 지위 승계가 가능합니다. 공급면적 35평이고 방 3개와 욕실 1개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파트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저는 지금 구현대 202동 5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확장 올수리가 완료돼 매수 리모델링 비용 세이브가 가능합니다. 강변 근접거리에 위치해 재건축 시 한강뷰 세대 배정이 유력합니다. 지금부터 해당 매물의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방입니다. 올수리로 화장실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이며 일반적으로 안방으로 사용합니다. 잠깐 지나쳤던 수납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은 발코니를 확장해 답답하지 않아서 넓은 느낌이 듭니다. 주방도 효율적 공간 활용이 가능하도록 세련되게 수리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 등이 배치된 공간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컬러의 원목 바닥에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실내가 깔끔하고 넓어 보입니다. 동간거리가 넓어서 view가 탁 트여 있고 남향이라 햇볕이 잘 듭니다. 매물가는 41억 원이며 현재 압구정 현대 30평대 통틀어서 최저가입니다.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단지 내에 위치한 압구정 케빈 중개법인 대표 압구정 케빈입니다.